에베소서 2장을 읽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장은 이제 이방인들에게 이렇게 바울 사도가 얘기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 자, 2절 보면 2장 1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 예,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 예, 그렇죠. 죄가 들어오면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죽었던 우리를 누가 살리셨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리셨습니다. 세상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얘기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를 허물과 죄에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죄와 허물로 죽은 모습이 뭐냐? 구약 창세기 마지막은 죽었다로 끝납니다. 죽고 하관에 입관했더라. 입관에 입관. 끝난 거예요. 들어간 거예요. 그게 죽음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출애굽기로 오면서 죽음이 뭐냐? 죽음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것이다. 노예 생활을 하는 것을 죽음으로 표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노예가 됐다. 종이 되었다. 누구의 종이냐? 바로의 종. 그 사탄의 종이 되어서 그가 끄는 대로 세상에 이끌리는 대로 가던 그런 모습들, 그리고 그들이 살고 있는 곳이 장망성, 장차 멸망할 성. 그래서 아들들이 다 죽어버리고 이제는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시조차도 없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장차 멸망할 수밖에 없는 장망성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밖에 없죠. 바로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져내셨는데, 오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을 건져내실 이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일을 이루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죽었다 하는 말을 다른 말로 또 여기서 출애굽기에서 창세기에서 죽었던 것을 출애굽기 노예로 말하는 것처럼 오늘 여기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 넌 죽었다. 1절에서 2절에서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렇죠? 이 불순종하는 역사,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가는 것이 곧 뭐냐? 그게 죽은 모습이다. 그래서 어때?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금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아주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대. 그러니까 육체의 욕심, 육체의 욕망, 육체의 뜻을 따라서 살았지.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이 육체를 따라갔다. 이게 뭐예요? 사탄은 바로 그렇게 우리를 육체를 즐겁게 하라, 육체를 따라가라, 육체의 생각대로 가라, 육체가 좋은 대로 가라 하고 자꾸 사탄은 우리를 육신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영에 빠지면 우리는 육신이 돼요. 그래서 동물이 되는 거예요. 동물. 예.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뭐라고 표시해요? 동물로 봐요. 동물. 아니요, 우리는 동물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동물이 아니라 동물과는 동물은 만물 속에 속해 있는 것이고 식물이나 모든 것과 같아, 똑같아. 우리 인간은 우주 가운데 우뚝 서 있는 인간, 하나밖에 없는 인간. 왜? 하나님의 형상을 닮고 하나님의 기원을 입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이게 사람이 만든 재료가 달라요. 예? 모든 게 다 달라요. 근데 어떻게 동물이라고 얘기하냐고. 이건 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학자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그들이 영혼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는 게, 그들은 동물이, 자기들도 동물이지 뭐. 예, 우리는 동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뚝 서 있잖아. 이렇게 서서 하나님 형상대로 지었으니까 머리가 위에 있고, 모든 동물들은 전부 다 땅만 쳐다보거든요. 전부 다 옆으로 뻗어 있고, 식물들은 다 땅속에다 머리 박고 앉았고, 예, 우리만 머리를 하늘에 두고 있어요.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고 하나님의 생기를 먹고 큰 사람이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으로 세웠기 때문에 우리는 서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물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셨지, 만물 속에 인간을 포함시켜 갖고 동물로 만드는 절대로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 동물들은 육체의 욕심 따라가요. 육체에 한 대로 가는 게 그게 동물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육체를 따라가는 게 아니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보세요. 오늘 우리 세상에 지은 모든 만물들이 전부 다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 말씀으로 지었잖아. 그렇죠? 말씀으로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마시고 말씀을 먹고 말씀 속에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이게 말씀인 줄 알고 말씀을 먹고 살지만, 하나님 모르는 사람은 나는 오늘 밥 먹었다. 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이것은 이 세상 사람들은요, 이걸 몰라. 그러니까 떡 먹고 떡 먹었다. 난 떡 먹었다. 밥 먹었다 그러지. 우리는 말씀 먹었다. 할렐루야. 우리는 말씀 먹고 말씀을 마시고 말씀을 먹고 말씀 가운데 걷고 말씀 속에 살다가 말씀 속으로 가는 거지. 예, 이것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아는 사람은요, 말씀을 날마다 먹고 사는 거예요. 말씀 먹고 사는. 할렐루야. 오늘도 지금도 말씀 먹고 지금 말씀 마시고 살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거 몰라. 떡만 먹고 살지. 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예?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한도 없어. 육체의 욕심 한도 없어. 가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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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예? 조그만 집 한 채 있으면 그 다음 큰 집 갖고 싶고, 큰 집 가지면 더 큰 고래등 같, 그 다음에는 아파트 갖고 막 그냥 이 빌딩을 갖고 싶고, 예, 그래야 뭐 우리 나라 전체를 갖고, 온 지구를 다 가졌다고 해서 이번 달나라까지 가서 달까지 가져라. 이게 인간의 마음이. 달 가져보세요. 또 그냥, 예, 별까지 갖고 계시. 예, 욕심이 한도 끝도 없어. 근데 그거 뭐 하려고요? 그거 가지고 뭐 하려고? 예? 그거 갖고 뭐 자기가 영원토록 다 소유하고 살 거예요? 어리석은 생각이죠. 다 필요 없어요.
우리가 사는 것은 이 솔로몬 얘기죠. 다 헛되고 헛되고 다 헛되고 다 헛된 것을 위해서 막 생명 걸고 막 싸우려. 그게 육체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 이게 죽은 자의 모습이에요. 사탄에게 속한 종에 속한 자는 자꾸 사탄이 하나님 없이 그냥 육체의 뜻을 따라 육체를 즐겁게 하고 육체를 기쁘게 하고 육체가 원하는 대로. 그래서 여기 뭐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 본질상 진노의. 결국 진노예요. 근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그 가운데 건져내셨어요. 건져내셨어요. 에클레시아 건져내셨어요. 건져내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그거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 이제는 우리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예요. 하늘에 속한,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에 같이 있는. 그러니까 땅에 사는 건 우리 나그네 길이에요. 잠깐 왔다 가는 건데 뭘 그렇게 잔뜩 짊어지고 가려고 욕심을 부려갖고 또 등에도 짊어지고 또 지고 머리다 이고 손으로 들고 그냥 뭐 그러고 그냥 쩔쩔매고 고생하고 걸어가냐 이거예요. 다 던져버려, 다 던져버려. 예, 그리고 짐을 가볍게 하고 아주 그냥 산뜻하게 내가 먹을 거 마실 거 그것만 탁 배낭에다 짊어지고, 아, 그러고서 그냥 신나게 여행 가야지는 거지. 무슨 놈의 그냥 거기다가 잔뜩 짊어져 가지고 몸에다 달고 머리다 이고 손에 들고 그러고 끙끙대고 가냐 이거야. 예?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하늘에 모든 걸 갖고 걸어가야지. 예, 없다고 염려해. 아, 가벼워서 감사합니다. 가벼워서. 예, 그러니까 저 노숙자들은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예 그냥 편하네. 예, 편하네. 예. 옛날에 그 나폴레옹하고 한 얘기가 있었죠. 하여튼 뭐 그런 일들이 있어요. 하여튼 그래. <clears throat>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시야 하나님 우리를 하늘에 앉혀서 그리고 우리를 오는 세대에 여러 우리의 이 풍성한 것 세대에 온 여러 세대에 전하고 나타내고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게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이게 하나님의 선물은 거저받는 거지 뭐 내가 돈 주고 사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거저 주셨거든. 거저 주셨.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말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니까 막 주고 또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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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주고 싶은데 나는 안 받고 난 못 받겠습니다. 딱 버티고 난 싫어요. 안 받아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오늘 우리는 오케이, yes, 어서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 이래야지. 다 받은, 다 받은.
예, 그 은혜로, 네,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받는 거예요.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하나님의 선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가 행위를 아무리 많이 잘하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느냐? 그렇다고 행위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 밤만 죄만 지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해야 돼. 행위를 많이 해야 돼. 왜? 하늘의 상급이 쌓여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니까. 어? 그러니까 못된 짓만 자꾸 하다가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으면, 예, 그리고 또 가서 못된 짓 하고 또 그러고. 이거는 돼지가 그냥 몸을 씻었다가 다시 시궁창으로 들어가 똑같아. 그러면 그건 돼지 같은 생활이지 그게 아니지. 우린 건졌으니까 행위를 가지고 막 열심히 선한 일을 착한 일을 하고 뭐 주님을 닮아 주님 기쁘시게 하는 일을 위해서 막 열심히 충성 다해. 죽도록 충성하라고 그랬잖아요. 맡은 자의 구할 충성밖에 없어요. 죽도록 충성하는 게 열심히 일하는 거지. 근데 그것 때문에 죄가 사함받는다는 건 아니에요. 예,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선한 일하고 착한 일을 해야 내가 내 업에서, 업보에서 벗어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의 착한 행실은 하나님 은혜가 감사하니까 열심히 주를 위해서 사는 거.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는 거지. 주님 마음을 아프게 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 앞에 재롱을 떨어가면서 열심히 주를 위해 선한 일을 해야죠. 근데 이것 때문에 내가 죄사함을 받는 건 아니다. 그러나 우리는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돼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 자랑하지 못할 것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으로, 여기 봐요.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 받았다고 그랬잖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거듭났고 새롭게 지음받은 사람이요. 그렇죠? 다 뭔가 망가지고 쓰러지고 죽어서 폐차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 공장에다 집어넣었더니 우리 주님께서 다 두드럭두드럭 맞춰갖고 새 차 싹 만들어놨어요. 새 차 만들어놔서 우리에게 좋거든요. 우리는 새 몸이 됐고 거듭났고 새 사람이 됐고 이전 것은 지나가서 버려서 새 것이 되었고, 그러니까 이것은 이 새 것 갖고 뭐하라고. 지금까지는 내가 못된 짓을 했기 때문에 전부 다 망가지고 부딪히고 찌그러지고 다 그랬지만 이제는 무슨 일을 해요? 착한 일을 해요. 선한 일을 위해서. 선한 일을 위해서 새롭게 만들었으니까 이게 이제 부셔지지 않도록 잘해야지. 예. 예, 못된 짓 하면 가서 부딪히거든요. 예, 부셔지는데 이제는 부서지지 않도록 선한 일, 착한 일, 좋은 일, 하나님 기뻐하는 일 막 열심히 하는 거지. 막 열심히. 예, 그래야 하나님이 더 그냥, 예, 많은 것을 공급해 주실 것 아닙니까? 그렇죠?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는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는 그 가운데 살라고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 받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로부터 할례 받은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 그때 이제 이방인이라고 이제 이렇게 멸시를 당했을 때 얘기를 하죠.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한 외인이요 세상에서는 소망이었고 하나님도 없는 자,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아무것도 몰랐던 이방인들, 응? 몰랐던 사람들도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그랬던 사람들을, 그래서 하나님도 없고 뭐 세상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죄 가운데서 허물과 죄로 죽어버렸던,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주님께서 가까이 가까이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우리 새롭게 만드는 그런 우리의 화평이시냐. 둘로 하나를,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 민족이 하나가 되고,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둘로 하나를 만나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어요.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한 마음 한 자녀로서 하나의 우리 속에서 우리가 되어서 그 안에서 살게 만들어 주셨어요. 모든 담을 다 헐어주셨으니까 오늘도 우리도 다 이 담을 헐어야 되겠죠. 근데 우리 가정에도 막 서로 간에 담을 막 자꾸 쌓고 있어요. 남편과 아내가 담을 쌓고, 부모가 자식과 담을 쌓고, 그냥 형제와 형제가 담을 쌓고, 전부 다 내 공간, 내 전부 다 이게 담을 쌓고 있어요. 이만 다 헐어야 돼. 다. 우리 주님 다 헐으셨어요. 우리 다 헐어야 돼. 자, 법조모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어요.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화평의 역사, 사랑의 역사, 이 가정이라고는 울 속에는 사랑만 있어야 돼요. 법이 존재하면 그 가정은 깨지게 돼 있어요. 사랑과 사랑 속에, 사람 속에 법으로 존재하다 보면 그 사람은 오래 못 가는 거예요. 오늘 사랑으로 하나 될지 오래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서로와 너와 나와의 사이에 막힌 담들을 헐고 헐고, 예? 그 법으로서 만나고 법으로서 헤어지고 그러면 안 돼요. 예? 물론 우리가 오늘을 사는 동안에는 너와 나로 살고 법으로 살 수밖에 없는 세상이지만, 오늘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 돼서 서로의 담을 헐고 사랑을 할 때 영원히 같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법을 가지고 있는, 법으로 같이 만나면 법으로 거래하다 끝나면 끝나는 거죠. 다시는 뭐가 없어요. 근데 법으로 만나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만날 때 그 사람은 오래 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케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 언제나 십자가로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야지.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방인도 이스라엘 민족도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듯이 오늘도 우리들의 가정에서도 너와 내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먼저 가정에서 천국을 이루고 사랑으로 만드는 우리가 되어가지고 그래서 한치 하치 한마음 한뜻 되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법으로 만나고 법으로 대하지 말고 사랑으로 만나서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우리가 되어가지고 한 우리 하나 하나 울 한 우리 그래서 하나님께 함께 나아가고. 이게 이래네. 교회에서도 뭐 싸우고 그냥 담장 막 서로 쌓고 니니 내니 그냥 싸우고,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우리가 새롭게 새롭게 만들어졌는데 새로운 게 만든 게 아니야. 그냥 헌차 그냥 가지고 다니는 똑같아. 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우리 성도들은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의 가족이란 말이에요. 가족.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돼, 우리 주님이 친히 모퉁이 돌이 바탕돌이 됐으니까 그 위에 쌓여지는 다 똑같이 되라. 주님과 똑같이 되라 이 말이에요. 모퉁이 돌이 주님이 하나가 기본을 세웠어요. 내가 한 것처럼 너희도 해라. 그대로 그대로 주님을 닮아가야지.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 건물마다 서로 연결해, 서로 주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laughs> 이렇게 같이 지어져 가야 돼요. 우리 가정에서도 함께 지지 못하고 교회에서도 함께 지어지지 못하고 너는 너고 나는 나고 내 맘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 모든 허물을, 법을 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이 새롭게 거듭났으니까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 그래야 되겠죠. 그러려면 나를 내려놔야 되겠지. 나는 십자가에 죽은 나이다. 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를 채우시고 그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부어지게 하옵소서. 네. 부족할 때마다 주님 앞에 엎드리고, 약해질 때마다 엎드리고, 미움이 생길 때마다, 원통함이 생기고 원망이 생길 때마다, 법이 만들어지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또 엎드리고 그래야 되겠죠. 왜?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니까. 세상의 물결은 계속해서 우리를 밀고 닥치니까.
오직 주님만을 꽉 붙잡고 주님과 함께 걸어야 되겠어요. 그래요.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오늘 우리는 우리예요. 우리 안에는 법이 없어요. 우리 안에는 사랑만이지. 사랑만이지. 그렇기 때문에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고, 또 가난한 자가 부유한 자가 되고, 또 제일 어린 자가 제일 큰 자가 되고. 한라는 바로 그렇잖아요. 어린아이가 제일 큰 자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우리다, 우리다. 사랑만 있다. 법은 없다. 예. 이 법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의 것이다. 이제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리에서 구원을 받았다. 건짐을 받았다. 거기서 새로운 사람, 거듭난 사람이 되었다. 할렐루야. 이 믿음 가지고 오늘 또 멋진 하루 만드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